여러분, 매달 오십만 원씩 적금 넣는데 정부가 사백만 원 정도를 얹어준다. 대박 아닌가요? 정부가 새롭게 출시하는 이 상품 놓치게 되면 최대 이천만 원을 넘는 목돈을 만들 기회를 잃을 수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도부터 출시하는 청년 미래적금 들어보셨나요? 올해까지 가입 가능한 청년 도약계좌와는 어떤 부분들이 다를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청년 미래적금에 대한 상세한 내용과 기존에 운용 중인 청년 도약계좌와의 비교까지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년 미래적금은 정부가 청년 자산 형성을 돕기 위해서 내년에 출시 예정인 상품인데요. 매달 납입금액의 일정 부분을 정부가 매칭을 해주고 만기는 삼 년, 그리고 선택적으로 일 년, 이 년도 가능할 것으로 보여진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정부 매칭 지원금 등을 고려하면 삼 년 만기가 제일 최상의 조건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이자 소득까지 비과세 혜택이 있는 상품으로 출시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산을 칠천사백사십육억 정도를 배정했다라고 하거든요. 정부가 강하게 정책을 펼치겠다라고 하는 의도로 보여지고 이게 청년 도약계좌의 예산의 약 두 배 가까운 수치라고 합니다. 해당 상품은 내년에 바로 출시가 예정되니까 지금부터 준비를 안 하면 손해를 보실 수가 있어요. 지금부터 덜컥 다른 상품들을 가입하거나 운용을 시작해버리면 내년에 가입 시기가 됐을 때 가입을 못할 수가 있겠죠. 대상은 만 십구 세부터 서른네 세의 청년, 연소득 육천만 원 이하가 대상이라고 하고요. 연매출 삼억 이하의 소상공인들도 대상이라고 합니다. 중위소득은 이백 퍼센트 이하라고 하니까 중위소득에 대한 기준은 아래 표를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청년 도약계좌가 원래 중위소득이 백팔십 퍼센트였는데 작년 사월 정도부터 이백오십 퍼센트로 늘긴 했지만 그래도 청년 미래적금의 중위소득 이백 퍼센트는 그렇게 높지 않은 수치라고 보여집니다. 연봉 오천만 원 정도인데 나도 가입 가능할까라고 하면 가입 대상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청년 미래적금은 월 최대 오십만 원이 납입이 가능하고요. 정부 지원금은 일반형과 우대형으로 나눠질 예정인데 일반형 같은 경우에는 납입액의 육 퍼센트를 정부가 지원해주고 우대형 같은 경우에는 십이 퍼센트를 최대 매칭을 해주는 겁니다. 우대형 같은 경우에는 중소기업에 입사하고 삼 년 이상 재직했을 경우에 가능하다라고 하니까 해당 내용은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만약에 중소기업을 다니고 월 오십만 원 정도씩 삼 년을 납입했다라고 하면 최대 이천이백만 원 정도까지 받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이자를 포함한다라고 하면 총 수익률로는 약 십이 퍼센트 정도의 높은 수익률이거든요. 본인 적립은 천팔백만 원을 하게 되는 거고 사백만 원 정도를 정부가 지원해주기 때문에 총 이천이백만 원 정도의 목돈이 마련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반 적금으로 삼 년 만기 적금 한 사 퍼센트 정도로 한다라고 했을 때 약 천구백만 원 정도가 모여지는 거랑 비교를 해보면 약 삼백만 원 이상의 많은 차이가 나는 수치입니다. 청년 도약계좌 같은 경우에는 정부가 삼에서 육 퍼센트 정도를 매칭을 해서 운용해주는 금융상품인데요. 은행 우대금리 포함할 경우에는 최대 구 퍼센트 정도까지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 얘는 좀 아쉬운 것 중에 하나가 오 년 만기로 설정이 되어 있다 보니까 지금 중도 해지율이 십오 퍼센트가 넘어갔다고 해요.